아, 무거워요.
너무 큰 것 같아.
맞아요. 이건 작은 거여가지고 뽑힐 수도 있었거든요. 철수.
큰 거는 1,000원에 한 판, 작은 건 1,000원에 두 판이야.
철수. 아, 안 됐네요. 짱구로 도전해보겠습니다. 그냥 철수로.
에, 잘못 집었어.
엥.
아, 이거 끝까지 안 가네.
제발 뽑으면 좋겠네요. 아이, 진짜 아쉽네요.
아, 진짜.
왜 이렇게 인형 뽑기 못하시나요? 아, 참, 제가 할 말은 아닌 것 같네요. <laughs>
그때 가벼운데? 아, 시작. 아유,
아유, 아쉽네요.
머리 쪽 들어. 아우.